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쩝입니다.
오!
제 잠옷 너무너무 귀엽죠? 이거 스파오에서 구매한 49,900원인가? 까지 하는데 완전 수건 재질이에요. 뭐 그닥 따뜻하지도 않고 뭐 막 대단하게 가볍지도 않고 하여튼간에 오타쿠들의 돈은 돈으로도 안 그렇게 정성 들여서 만든 느낌은 아니랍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러하게 보냈는데요. 이 영상은 제 채널에 올라온 게 아니라 같이 일하는 동생 채널에 올라간 거라 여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무슨 얘기를 해볼 거냐면요. 이 영상이 아마 1월 뭐 어둠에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연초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연초에 좀 읽기 좋은 책들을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소설을 좀 많이 읽어서 연초에 추천할 만한 소설이 뭐가 있을까 하고 소설을 위주로 찾아봤는데 무슨 막 사람 죽이, 범인 찾고, 집 콩가루 집안 되고 이런 소설들을 최근에 좀 그런 걸 좀 읽었어가지고 이거를 연초에 추천하면 좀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그동안 읽어온 책들을 고르고 골라서 여러분도 읽기 딱 좋은 책들을 뭐 5권인지 뭐 6권인지 4권인지 하여튼 <laughs> 갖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면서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로는 인간관계입니다. 여러분 이번 연도 인간관계 <laughs> 어떠셨나요? 뭐 손절한 사람도 있을 테고 Love of my life를 찾은 사람도 있을 테고 너무나도 외로웠던 사람들도 있겠죠. 저는 이번 연도는 좀 새로운 사람들과의 소통을 많이 했던 한 해였거든요. 저는 원래 기본적으로 사람을 좀 싫어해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이면 싫다예요. 근데 역설적이고 모순적이고 저도 사람이기는 하죠. 그냥 꼬여있다 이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지만 일단은 약간 경계하고 네가 나랑 맞을까? 글쎄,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모이는 애들끼리만 모이고 정말 사랑하는 그 친구들 빼고는 다 약간 적으로 두는 그런 반사회적 경향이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이번에 회사 워크샵도 다녀오고 영화 촬영이라는 새로운 작업도 시도를 해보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크리에이터도 만났고 우리 회사 직원 얼굴도 모르 <laughs> 이름만 아는 직원분들도 만났고 난생 처음 보는 뭐 음악하는 친구, 뭐 작곡하는 친구도 만나봤고 했는데 모두가 저에게 너무나도 좋은 기억과 인상과 배움을 안겨줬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그러면서 약간 마음에 이게 틀이 좀 허물어지기 시작했어요. 아, 나는 내 스스로 둑을 겁내게 쌓고 있었구나. 그냥 아무도 이거 침략하라고 안 하는데 막 그 담 이만큼 쌓아가지고 아무도 못 들여다보게 하는 그런 게 있었구나를 좀 새삼스럽게 느끼면서 이것을 인정하기로 했어요. 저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고 외로움을 되게 잘 타는 성격이라는 거를 26년, 이제 27년 되죠? 살면서 처음으로 인정했어요. 사실은 알고 있었어요. 인정을 안 했을 뿐이지. 이러면서 내년에는 정말 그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하고 재밌는 작업들을 해보고 싶다. 그 과정에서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다 총으로 쏘아버리고 그것 또한 인간관계의 일부잖아요. 그게 없으면은 드라마가 안 생기잖아요. 우리는 드라마 slay queen이기 때문에 그런 드라마들도 좀 만들어줘야 피가 싹 돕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는 책이 뭐가 있을까 했을 때 바로 정성은 작가님의 궁금한 건 당신이라는 책인데요. 1부 다 주고 싶은 마음, 2부 내가 비로소 내가 될 때, 3부 너에게 몰입하는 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세탁소를 하는 교포, 레즈비언 커플, 공무원, 이삿짐 등등 정말 다양한 명찰을 가진 사람들과 이 작가님이 이야기를 하는 대담집의 형식을 띠고 있거든요. 우리가 항상 이런 말 하잖아요. 야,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 이런 말 하잖아요. 정말 다 달라요. 이분도 누군지 모르고 이분도 누군지 모르는데 이 두 사람이 대화하는 거 내가 들어서 뭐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여러분 남의 얘기 들을 기회가 정말 없거든요, 사실은. 뭔가 정말 그 지하철이나 카페에서 엿듣는 거는 또 한계가 있잖아요. 엿들으면 안 됩니다. 그냥 들리는 것들. 뭐 그런 지나가는 이야기들 말고 이 사람의 인생을 정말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그것도 대화의 형식으로, 저는 그것만으로도 이 책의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작가님들이 이제 우리 인터뷰합시다 하고 데려온 사람들 뿐만 아니라 그냥 우연히 지나쳤던 사람들과의 이야기도 나오기 때문에 더 생생하고 더 흥미진진해요. 흥미진진해요. 너무 깊은 얘기만 해서 막 머리가 아프냐 막 그건 아니에요. 가볍게 읽을 파트들도 섞여 있고 진지하게 고민해볼 만한 파트들도 섞여 있기 때문에 나는 책을 많이 안 읽어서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그리고 제가 정말 이 인간관계를 조금 더 소중히 여겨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게 해준 그 문장이 있는데요. 월든, 항상 말하죠, 월든. 다른 사람의 삶이 어떤 가능성을 지녔는지 누가 예측하겠는가? 우리가 잠깐 동안 서로의 눈을 들여다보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 이 파트를 읽을 때, 아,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한결이랑 작업 때문에 만나서 이렇게까지 친해지고 깊은 대화를 할 수 있었던 건 기적이다. 왜냐하면 지구 존나 커요, 여러분. 거기서 우리 둘이 만나서 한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기적이 또 일어날 수 있을까? 내가 김유민이라는 친구를 인터넷에서 <laughs> 만나서 이렇게 현실 생활에서까지 친해지고 같이 예술 작품을 할 수 있게까지 되기까지가 이 얼마나 많은 그 기간 동안 얼마나 많은 별들이 또 생기고 사라졌겠어요. 이거는 기적이에요, 여러분. 네, 왜 흥분했죠? 그렇다고요. 저는 이번 연도에는 사람들을 조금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만큼 나를 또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한 해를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자, 두 번째로는 건강입니다. 근데 건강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슨 책을 추천해야 되냐. 뭐 필라테스의 아침, 채식부터 시작하라 막 이런 책은 일단 제가 안 읽어서 추천을 해드릴 수 없는데, 제가 유일하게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육체 활동, 걷기, 산책. 운동을 아예 안 하시는 분들은 또 걷기부터 시작해서 체력을 늘리는 방식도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걷기의 시작을 응원해줄 수 있는 책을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바로 알리타 작가님의 리타의 산책이라는 책인데요. 이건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알리타 작가님의 책이죠. 이 책은 막 지금 당장 나가서 걸으세요. 걷기의 효능은 이러이러하고요. 이 정도의 템포로 이 정도의 시간을 걸으시면 됩니다. 이런 말하는 그런 건강요법 책은 아니에요. 이 작가님은 산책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산책에 나가서 뭐 봤던 풍경들이라던가 느낀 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책을 이제 산문집의 형식으로 풀어내주신 건데, 이 책을 읽고 나면은 정말 당장 밖으로 나가서 걷고 싶어지거든요. 이 사람이 자연에서 느꼈던 그 아름답고 찬란한 그 감정들을 저도 같이 느껴보고 싶게 된단 말이에요. 사계절의 계절감이 이 차가운 이 종이 안에서 다 느껴집니다. 이 파트를 읽으면 내가 여름에 와 있는 것 같고, 이 파트를 읽으면 내가 가을에 와 있는 것 같고. 제가 인덱스 아무거나 하나 읽어드릴게요. 존재와 부재 사이, 떠나간 모든 것들과 다가올 것들 사이에, 반복되는 계절 사이에, 지나간 시간과 도래할 시대 사이에, 대지와 허공 사이에, 식물과 동물 사이에 나는 지금 잠시 인간으로 존재할 뿐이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인간은 그 무엇으로 계속 변모할 것이다. 무한한 미래와 아득한 과거, 기억과 상상 사이, 삶과 죽음 사이, 우리는 이렇게 잠시 분포되어 있을 뿐이다. 삘이 오나요? 근데 이게 말이 엄청 쉽느냐, 막 유쾌하게 읽을 수 있느냐, 그거는 아니에요. 좀 말들이 어렵기도 하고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단번에 캐치하지 못할 때도 많아요. 하지만 알리타 작가님의 이 문체에 한번 빠지면은 그냥 모든 책들을 다 그냥 속절없이 받아들이게 된다. 그냥 나는 그냥 알리타 작가님 책만 보면 바로 구매하는 그런 독자가 된다. 만약에 저는 그걸 못 느끼겠는데요. 너무 딥하고 빙빙 돌아가고 뭐가 너무 많은데요 싶은 분들한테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저는 실제로 이 책을 완독한 이후에 산책 나가는 시간이 정말 많아졌고요. 나만의 산책 루트도 생겼고 산책 공책도 생겼고 아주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죠. 여러분들도 이 따뜻함과 영향을 받아봤으면 좋겠네요. 저도 이제 산책에 대해서 어느 정도 <laughs> 내공이 쌓이고 나만의 산책이라는 게 생기니까 나만의 산책 이야기를 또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보고 싶다. 내가 책 얘기하는 것처럼. 왜냐면 난 책만큼 산책을 또 너무 좋아하니까. 근데 뭔가 조금 더 재밌고 방법을 공유하는 느낌으로다가 한번 또 여러분들을 한번 찾아뵙고 싶네요. 응?
다음으로는 마음 다잡기 파트인데요. 정말 마음을 다잡아야 돼요. 이 격변하는 세상 속에서 나의 마음을 굳히지 않으면은 그저 그냥 해수면 밑에 있는 미역 마냥 그냥 이렇게 휩쓸리다가 어느 순간 똑 뽑혀가지고 그냥 헐레 헐레 이러다가 끝날 것 같거든요. 왜냐면 지금 뭔가가 뭔가야. 그냥 뭔가예요. 마음을 다잡을 수 있게 도와주는 책이 뭐가 있을까 했을 때 저의 루틴, 아침 루틴 중에 하나인 요 책, 마음을 비우면 세상이 보인다. 요 책입니다. 이 책은 이렇게 하루에 한 챕터씩 읽을 수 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얘는 강릉의 책방에서 구매를 했고 중간중간에 보면은 낙서들이 좀 있거든요. 큰 용기와 강인함에 보라색 밑줄을 치셨다던가. 근데 이게 낙서가 제가 한 낙서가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이 낙서에 끌려서 저는 구매를 했거든요. 2월 18일에 이 사람은 그 세 가지 독에 대해서 밑줄을 쳐놓으셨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걸 느꼈길래 여기다 이렇게 밑줄을 쳐놨을까? 어떠한 단어에서 끌림을 느껴서 이렇게 표시까지 했을까? 뭔가 시간을 넘어서 소통하는 느낌이 들어서 와, 이거 너무 뜻깊고 재미있다 생각해서 그 앞부분에만 낙서가 많고 <laughs> 뒷부분에는 좀 적어지더라고요. 있기는 한데. 저는 이거를 매일 아침에 읽어요. 읽으려고 해요. 까먹을 때도 있지만. 사실 이게 불교에 기반되어 있는 책이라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지 싶은 것들도 많아요. 그냥 느끼는 거예요. 그냥 마음으로 느끼세요. 이 불교의 정취를 느끼는 거예요. 얘는 하루에 한 단락씩 읽으면서 오늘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살아야 되는가, 어떠한 깨달음을 얻고 하루를 시작할 것인가를 다잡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사실은 1년 어치만 있다지만은 이렇게 1년 읽고 그 다음 연도에 여기 읽었을 때 모든 파트를 다 기억하지 못할 거란 말이에요. 아마 그냥 새 책 처음 보는 느낌일걸요? 저는 그래서 이거 그냥 계속 돌려서 읽으려고 해요. 다음으로는 싯다르타입니다. 이것도 불교네요. 하여튼 불교가 좀 마음 다잡기 좋기는 해요. 그죠? 근데 저는 기독교라서 못 읽겠는데요? 싶은 분들은 나는 싫다 하시면 어쩔 수 없어요. 안 읽으시면 되는데 이거는 한 문학의 종류, 고전 문학의 종류로 읽어보시면 어떨까 싶기도 해요. 싫으면 읽지 마세요. 이거는 부처의 이야기라고 잘못 붐업된 적이 있는데 부처가 아니고 그냥 진짜 싯다르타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이것도 제가 필사를 해놓은 것이 173페이지. 내 삶 또한 하나의 강이었습니다. 그러자 소년, 장년, 노년은 단지 그림자에 의해 구분되었을 뿐 현실적인 것에 의해 구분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싯다르타의 전생도 과거가 아니었고 그의 죽음도 브라만으로 돌아가는 것도 미래가 아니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저는 낙관적 허무주의거든요. 근데 정말 그냥 너 낙관적 허무주의야? 너 그럼 이 문장 좋아할걸? 싶은 문장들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넌 죽게 될 것이다, 싯다르타. 저는 죽게 될 것입니다. 이거 나는 이 문장이 너무 좋아. 그래서 저는 책으로는 저 마음을 비우면 세상이 보인다와 싯다르타 두 권을 추천드려요. 연초에 마음 가다듬으면서 읽기에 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음 다잡기에는 영화도 하나 추천드리고 <laughs> 싶은데요. 와, 오늘 화수분이에요. 이 클릭이라는 영화인데 어느 날 어떤 남자가 리모컨을 얻게 됩니다. 근데 이게 리모컨이 삶의 리모컨이었던 거야. 뭐 내 인생을 건너뛸 수도 있고 2배속할 수도 있고 막 음소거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그거를 완전히 막 사용을 하는 거지. 뭐 와이프가 막 잔소리해서 듣기는 싫을 때 음소거를 해버린다거나, 나 인턴인데 언제 대표 자리까지 올라가지? 그러면 이 기간에 힘든 동안에 그 기간을 그냥 통째로 건너뛰게 해버려서 눈 감았다가 뜨면 대표. 와우, 너무 편하네. 약간 이렇게 되게. 이런 식으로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지만 뭐 순탄치는 않죠. 시간의 흐름이라는 거를 본인이 그렇게 마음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이 영화가 코미디적인 요소도 굉장히 충분하고 중후반부가 살짝 클리셰스럽긴 한데 뭐 배우의 연기로 커버를 쳐서 이 영화를 다 보고 나면 내가 이 삶과 시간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지금의 삶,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 영화 클릭도 같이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네 번째 파트로는 예술인의 도전인데요. 이름이 너무 거창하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laughs> 예술인 여러분, 이번 연도에 얼만큼 창작하셨나요? 뭘 만드셨나요? 뭘 실패하셨고 뭘 성공하셨나요? 저는 이번에 프로모션 세네 개를 총 direction을 맡았고 무대도 올라갔고, 언제 올라갔냐? 몇 번 올라간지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올라갔고, 지금은 독립영화의 PD로서의 또 만들고 있는 것들이 있고요. 또 하나 어떠한 무언가를 창작하는 과정에 있고요. 이거는 뭐 나중에 말씀드리고 싶고, 저의 26년 신조는 그냥 더 많이 도전하고 더 많이 실패하고 성공하면 thank you, 약간 이런 마음을 갖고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느낀 건데 창작하는 것만큼 내가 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최근에 좀 약간 낙관적 허무주의가 아니라 진짜 허무주의에 빠져서 죽으면 그만이야, 나 내일 죽어, 약간 이 식으로 그냥 하루하루를 살았고, 재미, 행복 이 두 가지 단어를 온몸으로 느껴본 게 언젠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번에 영화를 만들면서 정말 행복한 거예요. 진짜 개 추워서 발가락 다 부셔질 것 같고 막 잠 새벽 3시에 자고 뭐 이거는 우리가 쳐 떠드느라 <laughs> 그랬지만 막 콜타임 5시고 막 몸은 너무 힘든데 정신적으로 너무 충만되어 있다 보니까 아, 내가 되는 거는 육체가 편안하고 막 그런 상태가 아니라 정신이 충족돼 있으면 된다. 그걸 깨달은 아주 값진 12월, 11월이었는데요. 그래서 더 많은 분야를 공부하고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번 연도에는. 여러분들의 도전을 응원하는 의미로다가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바로 관객모독이라는 책인데요. 이거는 그냥 정신 나가는 책이에요. 근데 우리 예술인들 정신 나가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제가 다 알거든요. 인물도 없어요. 스토리도 없어요. 전개랄 게 없어요. 그냥 형식? 형식이 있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들은 뭐뭐뭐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파격적이고 왜 이런 책을 썼을까? 이게 뭘까 싶은 이 책에서 무대가 너무 보여. 무대의 모든 것이 저한테 느껴집니다. 무아지경으로 읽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내가 무대에 서 있는 것 같고 내가 그 무대를 보고 있는 것만 같아요. 이런 경험을 오, 텍스트로도 할 수 있다니, 텍스트로 무대를 느낄 수 있다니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고, 여러분들이 쩜님 저 읽었는데 이걸로 제가 뭘 느껴야 돼요? 메시지가 뭐예요? 라고 하신다면 없어요. 그냥 느끼세요. 준비되지 않은 우리에게 성큼 다가온 <laughs> 예술을 느껴보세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무대에서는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지. 좀 찾는 재미로 읽었달까요? 근데 관객 모독을 읽으신 분들의 또 새로운 후기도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연도에 저는 정말 육체와 정신, 시간과 감정 이것들을 다 불살라서 뭔가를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이토냐의 토냐라던가 블랙스완이라던가 위플래시 같은. 근데 아이토냐는 엄마가 문제고 블랙스완이랑 위플래시는 스승님이 좀 문제긴 해요. 예술하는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어쨌든 그런 완벽주의, 강박주의가 되겠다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무언가를 몰두해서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야, 그럼 너는 어떤 작업을 해보고 싶냐? 라고 한다면은 이 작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좀비 영화 찍으러 이제 스태프들, 배우들 다 모였어요. 다 시작했어요. 배우는 연기 못하고 뭔가 상황은 아다리가 안 맞고 이래서 와, 이거 되나? 이거 진짜 되나? 싶은 시점에 진짜 좀비가 나타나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보통 사람이라면은 좀비다. 도망가자. 당장 내 목숨을 건사해야만 해. 하는데 그 감독님은 아니, 찍자. 이것만큼 지금 리얼한 게 어딨어? 우리 좀비 영화 찍어야 되는데 진짜 좀비가 왔잖아. 이거 찍자. 하면서 진짜 또라이처럼 <laughs> 그러니까 막 카메라 들고 막 다니면서 막 동선 정리 하나도 안 되는데 막 비켜 저로 가라고 하면서 막 찍고 이렇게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그 최선을 다해. 뭐 어딘가 얼렁뚱땅이고 약간 좀 뭐가 되긴 쉽나 싶지만은 뭔가가 되고 있는, 실패할 줄 알았는데 또 오히려 성공으로 이어지는 그런 형식의 작업을 해보고 싶어요. 뭔가 영화를 만들어보고 싶어요. 음악을 만들어보고 싶어요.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모든 예술을 통틀어서 그렇게 얼렁뚱땅 재밌게 잘 해보고 싶어요. 제일 어렵긴 하죠. 뭐 일단은 지금 만든 영화나 제대로 빨리 <laughs> 만들게요. 네.
저의 신년 다짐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신념이 아니라 뭐 신념도 그렇고 신년도 그렇고 도움이 될 책들과 영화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뭔가 좀 정신이 없었나 싶기도 한데 저는 말하면서 너무 재밌었거든요. 지금 시간 순삭한 느낌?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불량연애 리액션 찍었잖아요. 처음으로. 근데 그게 생각보다 숏폼이 너무 잘 나온 거야. 근데 저 요즘 그 가십걸 보고 있거든요. <laughs> 가십걸 다 보면 유포리아로 넘어갈 건데 가십걸 리뷰는 좀 아닌 것 같고 뭔가 제가 새롭게 리뷰 이벤트래. 오늘 왜 이렇게 말을 막 하냐? 새롭게 리뷰 컨텐츠 찍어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는 게 있다면은 언제든지 댓글이든 뭐 숏폼 창이든 자유롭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2026년이 밝았습니다. 정말 어째서 밝았는지 당초에 모르겠고 다가오는 연도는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꼭 그 건강 두 개 다 챙기시고 물 많이 마시세요. 제가 항시 말씀드리죠. 제가 이번 영화 촬영하면서 애들한테 계속 말했거든요. 너 물 언제 먹니? 너 물 좀 마셔라. 애들이 물을 안 마셔요. 여러분, 물을 마셔야 돼요. 소리 잡히나요? 당장 여러분들한테 뭐 푸사오를 시작해라, 클라이밍을 시작해라 하지 않겠습니다. 걷기부터 시작해봅시다. 우리 오늘 밥 먹고 저녁 먹고 동네 한 바퀴 싹 돌아보는 시간 꼭 가지도록 해요. 여러분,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고요. 그때까지 햇빛 많이 맞으시고 좋은 음악, 좋은 대화, 좋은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재밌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